오! 방금 들렸나? 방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 엄청 크게 나는데. 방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났어. 안 들렸어요? 진짜 크게 나는데. 꼬르르륵 꼬르르륵 소리 나는데 방금. 그죠? 아, 배고파. 방금 꼬르륵 소리 대박 크게 나는데? 와, 방금 진짜 크게 났다. 맙소사. <laughs> 와, 진짜 이거 거의 들렸을 것 같은데? 와, 진짜 방금 대박이었어요. 꼬르르르 이랬어, 방금. 꼬르르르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거의 배에서 노래가 들렸어요, 거의 진짜로. 꼬르르르. <laughs> 아, 대박이다. 배도 노래 잘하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겨요, 지금. 방금 배에서 거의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꼬르르르 꼬르르르 들렸을 것 같아, 이거. 이건 진짜 들렸다. 이제 꼬르륵 소리 날 때마다 요술봉을 틀어야겠다. 옆에 요술봉이 있는데. 아하하하. 그거 아세요? 이 요술봉 소리가 날 때 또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. 다행히 잘 숨겼네. 지금 요술봉을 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또 소리가 날 것 같다. 그럼 바로 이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제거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 3꼬르륵. 아, 야, 또 났어, 또 났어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몇 번 나는 거야, 이게. 이게, 아야라라라. <laughs> 또 꼬르륵 소리가 나네. 아라라라라라. 라라라라. 아라라라. <laughs> 계속 나네. 계속 나네, 이게 꼬르륵 소리가. 맞아요. 구부정하면 키 잘라라라라. 롤롤롤롤롤롤롤롤. 오, 오. 됐다. 아, 근데 진짜 많이 났어요, 오늘. 아, 민망할 정도로. 딸 것 같아. 아, 아하이, 아하이, 아하이. 안녕. 끝나지 않네? 안녕.